하나, 쪽쪽이 빠빠이.
빠빠.
하나, 가까이 가봐, 그림자한테. 으.
하늘아 내려볼까? 우와, 엄청 멋있다. 우와, 우리 개굴. 개구리 하늘에 놀 거야. 우와, 우와, 하늘 어딨지? 또 뽑아보세요. 이, 야, 우다,
어, 아빠 어디 갔지? 어, 집 가서 놀아, 집 가서.
집에 가자. 집에 가자, 가자. 빨리 해줘.
아빠한테 빨리 가라 그래.
빨리 해줘. 안 돼. 안 돼.
잘한다.
아이, 이뻐라. 어쩜 그렇게 예쁠까?
하나, 뽀로로 좋아?
마마, 마마, 마마,
어, 여기 멍멍이가 있네?
엄마,
응. 옷 벗고는. 언니 선물. 하나 좋아하는 페코 밴드. 하나가 좋아하는 밴드다, 밴드.
마미,
하나 붙여줄까? 뭐 붙여줘?
마미,
여기. 자, 아, 이쁘다.
이거 봐.
어. 우와. 아, 이쁘다. 이것도 넣어줘. 고맙습니다.
응?
응. 언니, 메리 크리스마스.
마미, 우와.
우와. 이거 읽어줘? 수리수리 마수리. 뭐야?
응? 여봐.
<laughs> 하나 토끼 생겼네?
찌자.
어. 어떻게 알아봤어?
응?
엄마가 사랑해요. 엄마가 사랑해요!
아우. 카우보이.
한 집에 있어. 똑같은 색 어딨지?
그럼 얘는 얘가 없네.
어, 맞았어.
얘, 얘는
꾹.
얘, 얘,
꾹. 어, 맞았어.
안
지훈이가 보라색?
돼지.
모양 맞춰서 잡고 찍어.
엄마 일단 이렇게 손으로 꾹 눌러.
팔에 맞게 다른 데 말고
엄마 자꾸 빠지네. 손으로 꾹
꾹 눌러야 돼. 봐봐.
쭉, 어, 쪽쪽. 산아 이제 쪽쪽이 안 하지? 응. 어, 쪽쪽인 필요 없어요. 하나가 쓰레기통에 버리자. 쏙. 아이, 잘했어. 하나, 쪽쪽이 빠빠이.
오빠.
응, 빠빠이.
옳지. 잘 먹는다, 산아. 이뻐요. 뿌이. <laughs> 머리에 뭐야, 산아? 뿌이 뿌이.
비.
둥둥둥.
아빠?
아빠, 아빠 바쁘대.
응?
아빠 바쁘대.
응? 아빠, 아빠.